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테슬라가 방금 기념비적인 이정표를 달성했습니다. 팔백만 번째 차를 생산했어요. 이 차는 그냥 차가 아니에요. 울트라 레드 모델 Y이고 기가팩토리 베를린에서 생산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차가 프리몬트 공장에서 생산된 칠백만 번째 차 이후 단 팔 개월 만에 나왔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테슬라의 생산 능력 증가는 정말 놀라워요. 올해 초 새로운 모델 Y를 위한 생산 라인 전환으로 인해 생산이 중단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단 팔 개월 만에 백만 대의 차를 생산했어요. 이는 테슬라의 효율성과 차량에 대한 높은 수요를 보여주는 증거예요. 모델 Y는 테슬라에게 게임 체인저였어요. 이 차는 이 년 연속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량이 되었는데 이는 정말 놀라운 성과예요. 세 대륙에 걸쳐 있는 테슬라의 네 개의 제조 공장에서 모두 생산되고 있다는 것은 이 차가 그들의 라인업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줘요. 테슬라가 가는 길에 몇 가지 장애물이 있었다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 중요해요. 생산 중단은 그들의 진행을 크게 지연시킬 수 있었지만 그 대신 그들은 이를 극복하고 이 이정표를 달성했어요. 이는 테슬라의 회복력과 혁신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줘요. 이제 여러분은 궁금해할 거예요. 이게 테슬라의 미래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테슬라의 생산 능력이 계속 성장하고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테슬라가 자동차 산업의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해요. 팔백만 번째 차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이는 테슬라의 여정과 테슬라가 세상에 미치는 영향을 상징해요. 여러분은 이번 기념비적인 이정표 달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